2025년 대한민국 음악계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소리, 대한민국 전통음악의 대명사이자 현대적 감각으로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연 송가인이 돌아옵니다. 그녀의 네 번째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은 단순한 컴백을 넘어 음악계의 진정한 혁명을 예고하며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컴백은 단순히 새로운 앨범 발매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그녀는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정점에 도달하겠다는 강렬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번 앨범은 나 자신과 팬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선물입니다라며 그녀의 자신감 넘치는 발언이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네 번째 정규 앨범은 전통 판소리와 현대적 편곡이 완벽히 어우러진 독창적인 음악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특히 가야금과 해금 같은 전통악기의 고유한 음색이 EDM과 팝리듬과 결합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파격적인 사운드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새로운 시도는 기존 팬들은 물론 전통음악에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청중들까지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앨범은 송가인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며 그녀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깊게 담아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은 우리의 기억이고 꿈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두 가지를 음악으로 연결하고 싶습니다라는 그녀의 발언은 이번 앨범이 단순한 음악적 도전을 넘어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앨범 작업은 한국을 넘어 미국, 일본 등 세계 각국의 프로듀서들이 참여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프로듀서들과의 협업 소식이 알려지면서 글로벌 팬들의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 전통을 재현하는 것을 넘어 그것을 세계적인 언어로 재해석하는 데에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며 이번 앨범의 성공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앨범 발매와 함께 송가인은 아시아, 북미, 유럽 등 전 세계를 무대로 한 대규모 월드 투어를 예고했습니다. 이 투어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새 앨범의 곡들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히트곡들도 새로운 편곡으로 선보일 예정이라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에게 직접 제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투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저와 팬들이 진심으로 교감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라는 송가인의 발언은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각 도시마다 현지 팬들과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특별 이벤트도 계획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억과 감정을 연결하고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그녀는 이번 앨범을 통해 전통음악의 깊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어 새로운 경지를 개척하고자 합니다. 이로써 한국 전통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송가인은 전통을 단순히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것을 기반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이번 앨범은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라며 그녀의 음악적 업적을 극찬했습니다. 송가인의 네 번째 정규 앨범 발매와 월드투어 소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전통음악의 정수를 세계와 연결하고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통해 글로벌 무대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2025년은 송가인의 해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전 세계를 감동으로 물들일 이 여정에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습니까? 송가인의 음악혁명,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준비되셨다면 그녀의 음악과 함께 특별한 여정을 떠나보세요. 또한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한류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하며 독창적이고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에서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새로운 앨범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내며 그녀의 음악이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혁신을 가져올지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 제임스 콜린스는 송가인은 한국의 전통음악 판소리를 현대적 사운드와 결합하여 세계 어디에서도 공감할 수 있는 독창적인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전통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석하고 확장하며 현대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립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유럽의 음악 매체 뮤직월드의 에디터 안나 루이스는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 전통음악의 매력을 알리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통해 전 세계 청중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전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감성과 풍부한 울림을 담고 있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일본의 음악평론가 다카시 주는 송가인의 새로운 앨범에서 그녀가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점에 주목하며 이는 그녀의 예술적 진정성을 더욱 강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송가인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비전을 구체화하고 이를 청중과 공유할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이번 앨범은 그녀의 음악 여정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송가인의 새 앨범이 가지는 상징성과 영향력에 대해 기대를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송가인의 앨범은 한국 음악이 글로벌 무대에서 가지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이다.
특히 전통 악기와 EDM을 결합한 새로운 실험적 시도는 음악의 경계를 확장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음악 프로듀서들과의 협업 소식이 알려지면서 앨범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특히 EDM과 전통악기를 융합한 실험적인 시도는 현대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음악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전통적 정서를 고스란히 담고 있으면서도 세계 어디에서도 공감할 수 있는 세련된 감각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국제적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한국제 음악 관계자는 송가인의 목소리는 마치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와 같다. 그녀는 전통 판소리를 기반으로 하지만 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세계인이 이해하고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낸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음악 발매가 아니라 한국 전통음악을 세계 음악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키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이번 앨범 주제가 기억과 꿈이라는 점에서 과거와 미래를 잇는 서사적 이야기를 통해 글로벌 팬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음악적 철학은 전통과 미래를 연결하는 동시에 청중들에게 감동과 공감을 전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한결같이 송가인의 앨범이 한국 전통음악의 깊이와 현대음악의 세련미를 결합한 걸작이 될 것이라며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송가인의 음악적 정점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세계 무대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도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25년은 송가인의 해가 될 것이라는 전망 속에 그녀의 새 앨범이 음악계와 팬들에게 어떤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로 열릴 새로운 음악 세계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넘기고 있습니다.